이하, A 이상. 저건 범위를 안 가르쳐줬네요. 범위를 안 가르쳐줬는데 대신에 함수식은 완성을 시켜줬어요. 최대값이 13, 최소값이 B일 때 A랑 B를 구하라는데, 일단 fx라는 녀석은 꼭지점부터 구해보자고. 마이너스 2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어이구야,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7에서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5예요. 꼭지점의 좌표가 2,15고 그 친구는 위로 볼록한 친구예요. 자, 그래프가 훨씬 더 좁아야 되는데 이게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폭을 일부러 넓게 그린 거예요. 자, 근데 x의 범위가 a 이상은 모르겠지만 6 이하는 확실하죠. 그래서 6이 대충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6이 한 이쯤 있다라고 합시다. 자, 그래서 여기 밖에는 함수가 없어요. 그러면 6 이하인데 최대값이 13이어야 돼. 자, 여기가 13이라고 하자고. 최대값이 13이 되려면, 자, 함수가 이 부분이 존재하게 되면 최대값이 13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있나요? 자, 그러니까 함수가 지금 빨간 형광펜 부분만 존재하고 있어. 자, 여기가 15인 거고요. 자, 빨간 형광펜 부분만 존재하고 있어. 최대값은 뭐냐면 여기 있는 녀석의 y좌표인데 13보다는 크잖아. 이해돼요? 다시 설명할게요. 자, 여기가 13이고 13인 녀석의 y좌표가 13인 점을 한번 표시해 봤어요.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그러면 A가 어디 있어야 되냐? 만약에 A가 여기 있다라고 치자. A가 여기 있다라고 치면 함수가 이만큼 존재하는 건데 얘의 최대값이 13이다라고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해돼요? 그래서 최대값이 13이 되려면 방법은 딱 하나예요. 방법은 딱 하나.
야, 야, 얘만 그렇지. 자, 이 점의 x좌표가 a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가 딱 이만큼만 존재를 해야 최대값이 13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a는 2보다, 축보다 오른쪽에 있고 6보다는 작죠? A는 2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은 상태. 그리고 x가 a일 때 y의 값이 13이니까 자, 여기에다가 a, 13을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와요. 13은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5에서 a 값이 두 개가 나와. 자, 둘 중에 누구냐면 2와 6 사이에 있는 걸 고르면 돼요. 그럼 이 네모와 세모는 뭘까요? 네모와 세모. 자, y의 값이 13이면 a 값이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중 하나가 네모고 그중 하나가 세모인 거예요. 우리는 2와 6 사이에 있는 애를 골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소값은 언제 발생하는 겁니까? 최소값은 x가 6일 때의 y값이 x가 6. 그러니까 f6이 최소값 m이 되겠죠. 최소값 b네.